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역대상 십육 장 삼십육 절 말씀.
믿음아, 내가 초성 퀴즈 내볼게. 네모 안에 순서대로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어, 이건 주기도문 마지막 부분 같은데. 오, 대단한데? 아, 당연하지. 나를 뭘로 보고? 첫 번째는 권세, 두 번째 나라, 세 번째 영광. 맞지? <laughs> 그럼 그렇지. 첫 번째가 나라, 그리고 권세, 영광이야.
하하하, 우리 믿음이 살짝 헷갈렸었구나.
아, 에이멘. 아, 원래 알고 있었는데 제가 잠시, 아주 잠시 헷갈렸어요.
그럴 수 있지. 우리 주기도문의 마지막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의 마지막 이 부분을 송영이라고 해.
송영이요? 송영이 뭐예요?
송영이란 하나님을 찬양하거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말해. 유대의 모든 기도에는 마칠 때 송영이 있었지. 그래서 송영을 마지막 도장이라고 부르기도 했단다. 그래서 주기도문의 마지막도 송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란다. 송영은 주기도문의 맨 앞부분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와 짝을 이루기도 해요. 우리는 주기도문의 마지막 내용인 송영을 통해 주기도문의 결론을 확인할 수 있지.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합니다. 존귀하신 나의 하나님, 세세무궁히 높임을 받으소서.
에이멘, 다윗은 뭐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존재 자체만으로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다윗은 늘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존재와 행하신 일에 영광을 돌렸어.
사랑이, 믿음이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볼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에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다윗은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고 있어. 선하시고 영원토록 인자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깊이 깨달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어 있지.
아, 그럼 다윗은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품을 깨달은 자였던 거네요? 어? 여길 보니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도 찬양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요, 믿음이 나이스. 하나님의 구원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자연스럽게 영광을 돌리게 되어 있단다.
아, 그럼 결국 송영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이 고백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지. 다윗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모든 백성은 뭐라고 화답했는지 아니?
정답! 아멘! 아멘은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게 하옵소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요, 믿음이 나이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사랑이 믿음이도 고백할 수 있니?
아멘!
자, 여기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백칠 문답을 함께 살펴볼까? 주기도문의 마지막 구절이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는가?
주기도문의 마지막 말씀은 곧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기도할 때에 하나님만 믿고 또 기도할 때에 그를 찬송하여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다 하라고 가르친 것이다. 또 우리가 우리의 원하는 뜻의 증거와 들으실 줄 아는 표로 아멘 하는 것이다. 이제 정말 확실히 알 것 같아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모든 일의 과정과 결과가 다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기도하길 바래요.
복습 문제를 풀며 정리해요. 다윗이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무엇이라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나요? 일 번 송영, 이 번 아멘, 삼 번 아하, 사 번 감사.
정답은 이 번 아멘입니다. 주기도문의 마지막은 어떤 기도인가요? 정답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하는 기도예요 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